네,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좋은정보 VIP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앞서가는 증권방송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월요일장이 마감됐는데요. 예상외로 강한 흐름이 나오면서 오늘 뭐 수익 내기 좋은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종목별로 보게 되면은 가는 놈만 가고 또 이렇게 누워있는 놈도 누워있어서 좀 이렇게 탄력적이지 않는 종목 가지고 계신 분은 답답하실 텐데, 제가 오늘 방송은요, 이 장에서 수익 내는 그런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또 두 번째는 오늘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8조 원, 미국 버라이존이라서 세계 최대 통신회사죠. 거기에서 8조 원 5G 네트워크 장비 거기에 수주가 이루어지면서 실질적으로 좋은 정보가 보는 가장 큰 대장주 수혜주는 무엇인가, 거기에서 제가 스페셜 리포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정보 선점하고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계좌 수익은 팍팍 늘어날 겁니다. 예, 꼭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전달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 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뭐 시장 흐름은 뭐 상당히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저도 오늘 야, 이제 미국 시장이 어제 어쨌든 뭐 미국 시장 우리 예상대로 가고 있는데, 조금 이제 오늘 밤은 얘들이 이제 노동절 그 휴무라에서 열리지 않습니다만은, 야, 저는 오늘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미국 시장은 이제 잠깐 코스닥에서 어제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 전날 그 양봉 5개에서 야, 좀 이렇게 미국 시장도 조심해서 이만큼에서 도지 정도 음선 나면 더 좋겠다 했는데, 웬걸 저 예상을 빗나가면서 이렇게 멋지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 중심은 역시 이런 제약업종도 상당히 좋았고요. 이게 뭐 제약업종이 항상 메인이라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역시 그린 뉴딜, 그린 뉴딜로 해서 태양광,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다시 풍력, 이런 것들이 상승이 오늘까지 일어났죠. 그 다음에 오늘은 또 뭐가 올라가냐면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급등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잘 아시겠지만은 예, 두산 퓨얼셀이 상한가까지 가고 다 이런 것들이 제 4차 산업혁명주죠. 예, 그런데 하여튼 이런 것들을 또 보게 되면은 이제는 제가 아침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이제는 오늘 높게 올리면 이건 수익 실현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물론 오늘 수소차 같은 경우는 또 어떤 제가 왜 올랐는지 안 봤습니다. 이랬던 수소차가 이제 강하게 겨우 돌리는 시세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는 아까 제가 서두에서 오늘 눌렀던 종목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다 순환상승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수소차에서 지금 수익 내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두산 퓨얼셀 한번 봅시다. 이거 눌렀잖아요. 이거 저는 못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누가 위너냐면 이럴 때 잡아서 좀 기다리면서 웨이팅해서 수익 챙기는 거예요. 결국 순환 상승 신이니까. 물론 진짜 매매가 빠르신 분들 여기서 매수해서 수익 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잘못 까짝짝 잘못 상한가서 그렇지. 예를 들어서 미코 같은 거 보실래요? 이것도 수소차 관련주예요. 자, 좋아서 잘 들어보세요. 물론 오늘 또 상승을 했어요. 그러나 누가 좋을까요? 이때에서 다른 것도 오를 때 서운했지만 오늘 수확을 거두는 거란 말이에요. 야, 좋다 좋다 해서 잘못 따라가면 상한 갈 거야. 왜 SPLC를 상한 갔으니까. 그럼 이것도 위에 사시면 또 고민스럽고 걱정되신단 말이에요. 항상 이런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일단 저는 이렇게 봅니다. 사이클을 이제 예를 들어서 풍력발전에서 풍력발전이나 태양광, 예를 들어서 신성 ENG 같은 거 보실래요? 신성 ENG 제가 900원대부터 우리 VIP 좋다 했던 종목이에요. 900원대부터. 이런 것도 있기에 이때 잡으신 분들이 다 그때 이때였거든요. 900원대. 이때 핵먹을 때 뭐 지난 건 뭐 하고 이것도 잘못 들어가고 이거 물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자, 그린 뉴딜에 한번 갔어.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소차야. 수소차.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할까요? 이제 IT는 펀더멘탈을 물을 겁니다. 그래서 많이 내렸던 IT나 바이오 이런 내용 있는 종목들, IT, 바이오 이런 쪽, 제4차 산업 이런 쪽으로 봐야 돼요. 많이 오른 종목들은 이렇게 이제 우리는 조금 더 누를 때 매수해요. 이격 조정 났을 때. 이 갭 상승한 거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아침에도 그런 말씀을 했죠. 이거 많이 오른 종목들의 차익 관점이죠. 고점도 이것도 한 뭐 8%, 9% 빠지잖아요. 근데 우리 대부분 개인투자들은 이런 종목들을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 보세요. 이따 H8 이따 설명드릴 거고, 제가 간다면 가는 종목들이 바로 이겁니다. 한번 보세요. DMS. DMS는 제가 세 가지 섹터에서 말씀드렸어요. 뭐 이렇게 키트도 되고, 그 다음에 또 IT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뷰티 쪽 그런 것들 다 해석한다. 이거 한번 DMS 8월 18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자리를 한번 보시겠어요? 8월 18일 날. 에코. 8월 18일 날. 여긴가? 가만 있어봐라. 여기 했습니다. 음선 했으니까 이거 내용 보더라는 걸 조금 내리긴 내렸어요. 그러다 이따부터 급등 나오잖아요. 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조선에서 엔진, 결국은 이제 뭐가 되냐면은 여러분들 중국에서 얘들이 뭐 지금 LNG 선이란가 에탄 그 선박 같은 거 그런 것들 제대로 못 하잖아요. 우리한테 역으로 수주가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삼성중공업도 올랐는데, 그러면 엔진이 필요한 쪽으로 이제는 여기에서, 예?
HSD 엔진이 좋을 거다. 이거 횡보할 때 황맥기 잡아서 오늘 또 짭짤한 수익을 내고 있단 말이에요. 다 저점 잡아서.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이제 가면 간다는 종목들이 뭐냐면은 지금 보세요. 알테오젠 같은 거. 아직 안 끝났죠? 알테오젠도 꾸준히 이것은 뭐 670%다 이제 좀 있으면 700%라는 종목인데 이런 것들을 계속 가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 셀트 삼형제가 어떤 모멘텀이 됐는지 올랐어요. 근데 셀트리온 제약 다 보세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우리 VIP니까 자꾸 수익 내는 그 비법에 대해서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반 구독자도 마찬가지고. 자, 셀트리온 이제 또 올라오니까 또 막 그러겠죠? 이게 황맥기에 찍은 맥점이었어요, 사실. 자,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 환호성 지르는 게 좋아요. 이 간다 간다 얼마 간다. 이때가 좋아요. 이게 바로 저점 매수라는 거예요. 뭐 셀트리온 헬스랑 거의 비슷하죠? 이럴 때 좀 기다리거나 이렇게 사놓고 이렇게 역전되면 이럴 때 사놓으면은 이게 수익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여러분들 오늘 조금 이렇게 수익 안 나시고 답답하신 분들 내용 있으면 주가는 결국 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현대에너지 솔루션을 보세요. 이거 제가 간다면 다 가잖아요. 이때도 황맥기가 잡았고 급등 나왔죠? 예, 다소 시간은 걸렸지만 다 이런 것이 제4차 산업혁명주로서 수익을 주는 것들이다. 이게 누가 이때 쫓아다니면 이것도 고점에 14% 빠졌어요? 제가 아침에 차이컷이라는 이유를 이제 알겠죠? 그래, 이럴 때 매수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 매수하시면 조금 시간에 갇히면서 하면 지금 장에서는 거의 그 수익을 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일일이 열거 안 할게요. 자, 메드팩토도 그렇고 DMS S, 이것도 한 15% 정도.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 영림원 소프트 한번 보실래요? 8월 18일 날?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8월 18일 날에는 어디냐? 아이고, 이때였네, 이때. 삼원도담이 조금 며칠 횡보하다 크게 빠진 것도 아니죠? 이때 또 급등 급등 나면서 50% 수익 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장은 이렇게 저점 있을 때 내용 있는 종목들 매수해 놓으면 다 수익을 낸다는 얘기입니다. 과연 여러분께서는 어떤 매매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렸죠? 다 이게 우리 실제 매매예요. 신풍제약 같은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까요? 신풍제약 요것도 황맥기가 이때 잡아서 111% 수익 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시겠습니다. 메드팩토. 요것도 정말 뭐 대단한 종목이죠. 엊그제 급락장에서도 여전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이렇게 계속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은 무려 제가 간다면 가는 게 400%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함께 하실 분들은, 예? 함께 하실 분들은 여러분들 정말 좀 소외되지 마시고, 물론 지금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종목 공략해서 10종목 다 올라오느냐, 그건 아니에요. 때로는 손절하는 것도 있고 예상을 빗나가서 어떤 뭐 돌발로 좀 안 좋은 소식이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절히 이렇게 우리 종목들 포트를 분산해서 한 종목당 10에서 15% 하게 되면 다 이거 보면 나오잖아요, 수익이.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는 좀 꾸준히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셨죠? 그러면 일단 저와 친구 되는 방법 잠깐 안내드리고 예고해드린 대로 과연 5G에서 어떤 종목이 대장주로 될 것이냐, 거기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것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일단 저와 친구 되는 방법부터, 저는 이제 무료 톡방도 운영하죠. 지금 1000분, 1100분에 이르고 있는데, 여기에서 좋은 정보 주식TV 무료 채팅방 여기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VIP 클럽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머니투데이, 그러니까 MTNW 그 방송에서 여러분들 제가 뭐 최우수 전문가라고 합니다. 네, 뭐 그냥 또 자랑 같으니까 회원수 1등, 수익률 1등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요. 그게 중요한 거 아니고 무엇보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수익 날인데 저는 이제 기쁨을 느끼는 거죠. 그게 저희 보람이죠. 그래서 딱 MTNW CO.KR 들어오면은 여기에서 좋은 정보가 맨 앞에 나오고요. 그래서 회원 가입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 PC 버전에서는 여기서 간단히 결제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제 PC, 이게 지금 모바일로 해서는 안 되니까 현재는 그러신 분들은 1600-5908 오후 6시까지 전화 되니까 그 이후부터는 010-917-6345 이로 전화하셔서 12시까지 받을 거예요. 아마 11시 반이나. 만약에 전화가 안 되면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 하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대단히 궁금하셨죠? 저희 슬로건이 뭐냐면은요, 남보다 앞서서 시장을 보고 제가 간다면 가는 것들이에요. 저 참 종목 연구 많이 합니다. 바이오도 그렇고 알테오젠도 지금 700% 가까이 수익 내는 것이 그냥 뭐 운빨로 그냥 뭐 소도 뒷걸음쳐서 뭐 이렇게 주잡는 그게 아닙니다. 철저히 기업 분석을 통해서 남보다 앞서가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되면 쫙 우리가 매수해서 바로바로 오르는 경우도 있지만 또 때로는 뜸을 들이면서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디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정말 그런 종목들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과연 누가 될까? 5G 대장은 물론 KMW가 펀더멘탈 제일 대장이에요. 그러나 오늘 이제 이슈가 뭐냐면 삼성전자에서 버라이즌, 미국의 통신회사 가장 큰 게 버라이즌, 그 다음에 AT&T인데 거기에서 무려 8조 원을 수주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미 그 다음에 서진 시스템이라든가 삼성전자 부품납입 회사, 그 다음에 또 뭐 에이스테크라든가 그런 것들 많이 올랐죠. 근데 KMW는 그런 향인보다는 이제 중국이라든가 여기 삼성 자체 이제 그런 것들 다 올랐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종목이 바로 HFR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HFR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죠. 우리 VIP님께. 제가 이거 음선 이렇게 났을 때 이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또 우리 가족이 있으니까 이거 추매를 못해서 진짜 속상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러분들 여의도 주식왕이라든가 그런데 봐서 제가 이 HFR을 계속 추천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이것이 오늘 또 보게 되면은 기관과 외국인들 여러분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다 팁을 외국인은 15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기관도 6만 2천 주. 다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다른 거 소외됐지만 새롭게 떠오르는 그런 그 5G에서 저는 상당히 좋게 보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5G에서. 그러면 제가부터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게요. KMW, 뭐 HFR, RHF, OE솔루션, 솔리드. 오늘 여기저기서 나오는 것들이 뭐 OE솔루션, 뭐 다산 네트워크스 기사가 나와요. 근데 HFR도 물론 나오긴 나왔죠. 근데 저는 HFR을 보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KMW 다 해요. HFR은 뭐냐면 fronthaul 전송장비와 in-building, 예? In-building 중계기를 주요 제품으로 하고 있고 유선 무선에서 초고속 인터넷 사용되는 이거 뭐 이제 여러분들 이거 뭐야 전송 장비 이것을 주요 제품으로 하고 있어요. 바로 fronthaul. 이때 왜 fronthaul이 중요한지 말씀드릴게요. 이것이 53%나 매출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해요. 물론 와이파이 AP도 있지만 이게 53% 절반 이상 차지하니까. 그래서 이것이 앞으로 미국 시장 특히 넥스트 마켓 그 차세대 시장을 선도하는 그런 회사란 말이에요. 저는 이것을 연구해서 계속 했던 건데 참 주가는 좀 죽을 썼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가서 지금 이제 글로벌 이게 그 장비업체 티어 1에 바로 후지츠가 있어요. 거기에 파트너십을 맺었고 미국의 5G 사이클에서 큰 폭 실적이 기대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여러분들 지금 중국 통신장비 시장은 이미 화웨이라든가 지들 다 장악하고 있어요. 안 된다니까요. 안 된다는 것보다 이제 그 한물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 주목할 게 바로 이겁니다. DRAN, Distributed Radio Access Network, 일체형 기지국에서 C-RAN, 예? Centralized, 이게 중심 일체형이라는 거죠. 이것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은 지금 현재 미국에서 이게 또 이제 그 장비에서 자꾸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는 거죠. 이게 지금 DRAN이 소위 말해서 분리형이 95에서 95% 수준인데 이제는 뭐냐면 이거 DRAN 구조를 고수하게 되면 CAPEX 부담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C-RAN으로 가거든요. 이 C-RAN이라는 것이 바로 점유율 확대를 이제 하는데 왜 이것이 관계가 되느냐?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Fronthaul 그거하고 이렇게 만약에 DRAN에서 시행할 때 fronthaul이 그게 PRAN 쪽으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KMW도 있지만 HFR이 바로 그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미국 시장은 자꾸 자꾸 어디로 간단 말이에요? 바로 C-RAN 쪽으로 가요. 그래서 일단 일체형 기지국하고 C-RAN하고 어떤 그 차이가 있냐면, 이제 DRAN의 경우 그 이제 데이터 처리부하고 그다음에 무선 송신부 이 두 개로 나눠요. 셀 사이트가 설치된 구조죠. 여기에 추가로 전력 시설이나 난방 시설을 각 기지국마다 설치돼야 해요. 그러니까 비용이 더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CAPEX하고 OPEX가 늘어날 수밖에 없죠. 이런 문제를 해결해서 개발된 구조가 C-RAN인데, C-RAN은 뭐냐면 아까 DU가 뭐라고 그랬죠? 데이터죠. 이게 데이터. 그 다음에 R은 전송이죠. 송수신. 이것을 분리해서 뭐만 남기고 RU만 남기고 관련 DU들 한 곳에 모아서 클라우드식으로 운영 관리하는 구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RU 무선 송신부, 무선 송신부는 5기형 장비로 개발하기 때문에 냉각 시설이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건물 밖에 RU를 설치한 공간만 하면 임차가 되기 때문에, 예? 임차하면 되기 때문에 전기로 임차비도 저렴할 수 있어요. 이게 결국 코스트 다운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게 자꾸 이게 이제 제가 이거 좀 오버랩 나오는데, 이것이 결국 C-RAN으로 간다. DRAN에서. 그러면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최소 20%까지 간다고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이게 수혜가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C-RAN으로 가는데 바로 차터 커뮤니케이션에서 미국에 또 이 케이블 방송이 있어요. 예, 거의 국내 2위인데 이것이 한 3천만 가입자를 41개에서 보유하고 업체예요. 이것이 바로 어디하고 서로 조인이 되냐면 보세요. 이게 바로 HFR하고 협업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버라이전 네트워크. 그러니까 오늘 삼성에서 버라이전 하니까 바로 이게 차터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또 버라이전, 그 다음에 또 어떻게 HFR, 이걸로 다 연결되는 어떤 그 체인 관계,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5 시대에서 차터하고 다 연결이 되게 된다. 그래서 이 차터와 HFR이 또 다른 성장 기회가 되고 있다. 주파수 경매가 이제 원래 6월 달인데 자꾸 늦어졌죠. 그래서 그때 이제 뭐 코로나 그것 때문에 늦어진 거고, 이것 때문에 HFR이 급등한 거예요. 저는 그래서 소신 있게 이거에 대해서 했는데 참 이게 저는 이제 이거 보게 되면 주봉 또 보세요.
이때가 상승 장악해서 또 한번 신규 상승 채널 일어나죠. 월봉 보세요. 이게 움푹 움푹 팔 때 역시 기회였어요. 아까 여러분들 VIP는 다 알아요. 아, 저 변명 하나만, 아, 이때 사야 되는데 다른 것들 뭐 먹기는 뭐 알테오젠 같은 대박 냈으니까. 그래서 이때 못 챙겨 조금 후회가 되고 오늘 이렇게 재료가 나올 줄은 몰랐죠. 그래서 오늘 한 음선 하나만 줘라 들어가려 했는데 그냥 나갔어요. 그래서 결국은 제가 우리 VIP한테 이거 45,000 무조건 갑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매매하는 거예요. 그냥 좀 내렸다고 뭐, 예? 자꾸 자꾸 뭐 그냥 돌아다녀서 자꾸 나오고 그러지 마시고 제가 간다는 종목은 가요. 그래서 HFR 같은 경우는 오늘 기관과 외국인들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 도움 되세요? 요것은 여러분들 꾸준히 관심을 두시기 바랍니다. 연봉을 보아도 이제 새로운 상승 채널, 옛날에 KMW 같은 거 보세요. 이거 지금 조조 단계거든요. W를 보시게 되면 어떻게 했나요? 똑같죠. 이렇게 조조 단계를 거치면서 급등 나왔죠. 그 다음에 저는 미국 향해서는 역시 HFR이 대장으로 봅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HFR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거 매수 포인트는 지금 여러분들 이거 또 무조건 사지 마시고 제가 함께 하시는 분들 잡아드릴 거예요. 단 45,000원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저는 무조건 45,000원 간다 봅니다. 이미 VIP 말씀드렸고, 매수 포인트라든가 이런 것들은 제가 여기서는 매수는 못하겠어요. 이 정도만 여러분 팁을 드려도 훌륭하죠. 그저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구독, 이게 뭐죠? 이게 들으시면서도, 그냥 제가 입에 넣어서 소화, 씹어서 소화까지 시켜달라는 분이 계신데 그것은 조금 그렇죠? 예, 하여튼 좋은 정보 친해져가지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종목들 지금 제가 발굴하는 게 있어요. 바이오에서 정말 탑픽으로 떠오르는 종목 발굴하는 게 있거든요. 함께 하실 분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저하지 마시고, 만약에 그동안 매매가 힘드시고 저만 믿으세요? 딱 우리는 황맥기 아셨죠? 그러니까 황맥기하고 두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는 뭐라고요? 제 간다면 가는 종목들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그냥 다 그냥 막연하게 이게 아까 말씀한 것 같습니까? 제가 다 내용을 알고 저점에서 몇 번씩 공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팍팍 늘려드렸단 말이에요. 뭐 계좌 수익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기 때문에 또 자랑한다 보니까 제가 다음 기회에 드리는 걸로 하고, 내일 또 황맥기가 찍어준 멋진 종목, 예? 아시겠죠? 그거 함께 하실 분, 또 말씀드린 대로 이따가 이제 HFR 진짜 맥점을 잡아서 수익 극대화하실 분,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바이오에서 아주 멋지게 또 계좌 수익 늘릴 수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예, 저희 VIP 클럽을 위해서 히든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지금 가입하시는 방법은 제가 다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저 믿고 함께 하시더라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010-927-6345 여기서 좋은 정보 VIP 전화하셔도 되고, 만약에 전화가 안 받으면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